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왕따를 당했습니다. 대학에 입학한 후 지난 한 달 동안 어두워진 성격을 다시 고치고 적응을 어느 정도 한 상태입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안 좋은 기억이 많았기 때문에 대학생이 된 지금은 친구들과 친해지려고 너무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혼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최근 생각이 많아진 탓인지 사람을 만나는 게 다시 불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사람을 만날 때 밝은 모습을 유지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저는 깊이 친해질 수 있는 친구를 꼭 사귀고 싶습니다. 저는 얼굴만 아는 사이가 전부인데 다른 친구들은 깊이 친해져서 같이 밥을 먹는 모습을 보면 부럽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학 생활이 계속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한 반의 학생이 삼십 명인데 반에서 공부를 십 등 하면 공부를 잘하는 축에 들어가요? 못하는 축에 들어가요? 잘하는 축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 등 하는 사람은 자기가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할까요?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할까요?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 올라가고 싶은 욕심 때문인 것 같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하고 자꾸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등을 하거나 오 등을 하는 사람하고 자기를 비교하기 때문에 자기 실력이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 학생은 오 등을 해도 자신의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일 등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이 없어요. 어떤 사람이 백만 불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오, 부자네, 저 사람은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정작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안 그래요. 그 사람은 자신보다 재산이 없는 사람하고 절대로 비교를 안 합니다. 본인은 천만 불을 가진 사람하고 비교해서 자신의 재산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비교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열등의식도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는 거예요. 한 반에 오토바이를 가진 학생이 다섯 명이 있다고 합시다. 그것이 부러워서 부모님께 오토바이를 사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부모가 못 사준다고 하면 우리 반에는 누구누구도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오토바이가 없는 아이를 생각하면 아, 내 친구도 오토바이가 없으니까 나도 오토바이가 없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오토바이가 있는 친구하고 비교해서 왜 안 사주냐 하고 불평합니다.
이 세상에는 이성교제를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전체 통계를 내면 엠지세대의 육십 퍼센트가 이성교제 없이 지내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런데도 내 눈에 들어오는 건 남자와 여자가 손잡고 가는 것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쟤들은 저렇게 연애하는데 왜 나는 연애를 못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내 눈에는 아주 친해 보이는 사람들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끝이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질문자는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요. 사람을 사귀는 데에는 깊이 사귀고 얕게 사귀고 이런 게 없어요. 이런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냥 알고 지내는 것이지 그 중에 일을 같이 하는 사람도 있고 서로 마음이 통해서 자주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도 있을 뿐입니다. 일을 같이 한다고 깊이 사귀는 것도 아니고 마음이 통해서 자주 이야기를 나눈다고 깊이 사귀는 것도 아니에요. 인간관계를 맺다 보면 뜻이 맞아서 연애를 하는 사람도 있고 연애해서 결혼하는 사람도 있고 연애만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도 있고 자주 만나지만 연애까지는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수만 종류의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그 중에 몇 개의 경우의 수를 보고 나는 왜 저렇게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하면 질문자는 죽을 때까지 열등의식 속에서 살아가야 해요. 질문자는 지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도 안 사귀어도 사람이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많은 사람을 사귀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연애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고 연애를 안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 연애를 안 하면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 세상에는 연애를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왜 문제예요? 요즘은 결혼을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아기를 안 낳는 게 왜 문제예요? 앞으로는 아기를 안 낳는 사람이 더욱더 많아질 겁니다. 그렇다고 아기를 낳는 것이 문제가 될까요? 아닙니다. 이런 모습을 쳐다보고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나 하고 저런 모습을 쳐다보고 나는 왜 저렇게 안 되나 하고 생각하는 자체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꾸 다른 사람이 나를 왕따시키는 것 아닌가 하고 불안한 거예요. 자기를 왕따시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 사람은 질문자와 함께 지내보니까 질문자가 별로 안 좋은 겁니다. 질문자는 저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하는 것을 보고 왕따를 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경우의 수로 따져보면 다섯 명 중에 다섯 명 모두가 나를 안 좋아할 수 있는 확률이 낮지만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나를 안 좋아하는 것도 그 사람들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질문자는 그때 왕따 당했던 것을 토대로 지금 또 왕따 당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꾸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병이 되는 거예요. 과거의 트라우마를 치유하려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아, 그때 내가 어리석었구나. 어려서 잘 몰랐구나. 사람들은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는데 내가 거기에 못 낀다고 왕따 당했다고 생각했구나. 내가 어리석었구나. 이렇게 돌이키면 고민이 싹 없어집니다. 옛날에 왕따를 당했다고 해서 지금 또 왕따를 당할까봐 걱정하는 것은 아직 병이 치유가 안 됐다는 반증입니다. 아, 그때는 별일 아닌 것을 가지고 신경을 썼네 하고 돌이키면 바로 병이 치유가 됩니다. 그 누구든 만나지면 만나고 안 만나지면 안 만나고 얘기가 되면 얘기를 나누고 얘기가 안 되면 얘기를 나누지 않고 이렇게 그냥 열어놓고 살면 아무도 나를 왕따 시킬 수가 없어요. 나는 자유인인데 나를 어떻게 왕따 시킵니까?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건 그의 자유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고 내가 왕따를 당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들끼리 노는데 왜 내가 왕따를 당하는 것이 됩니까? 내가 그 무리에 들어가고 싶으니까 왕따를 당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들끼리 좋아서 노는 것이니까 그냥 놔두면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떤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자유를 갖고 있는데 왜 내가 사귀던 여자가 다른 남자를 사귄다고 그걸 배신당했다고 그래요? 결혼하기 전에 다른 사람을 사귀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나도 어떤 사람이 좋아서 만났다가 서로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새로 좋아할 수도 있고 상대도 나를 좋아했다가 서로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새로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상대가 헤어지자고 하면 아, 그동안 즐거웠다. 너 만나서 참 좋았다. 그래, 안녕. 이렇게 바삭해야 합니다. 그렇게 끈적끈적한 엿처럼 붙어서 살려고 하니까 주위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너무 끈적거리는 것을 싫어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만나고 헤어지고 할 수가 없어요. 남을 때리거나 남을 성추행하거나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남에게 욕설하거나 술 먹고 취해서 남에게 행패를 피우는 것이 아니면 어떻게 살든 모두 개인의 자유에 속합니다. 그러니 네가 그렇게 사는 것은 너의 자유다. 이렇게 인정하고 젊은 사람이 좀 쾌활하게 살아보면 어떨까요? 대학에 들어왔으니 이제 새롭게 살아보겠다는 생각 자체도 잘못된 거예요. 그냥 해가 넘어가니까 고등학교 다니다가 대학을 갔을 뿐이지. 작년과 올해가 무슨 차이가 있어요. 여기도 사람 사는 세상이고 저기도 사람 사는 세상일 뿐입니다.
이제 성인이 되었잖아요. 옛날에는 어리석어서 그랬으니 과거 일은 이제 잊어버리고 앞으로는 자유인으로 살아가면 좋겠어요. 상대가 좋으면 나는 네가 좋아 하고 말해보고 상대가 싫다고 하면 그만두면 되고 그래도 나는 상대가 좋으면 그래도 나는 네가 좋아 하고 한 번 더 말해보고 그래도 상대가 싫다고 하면 선물도 사서 줘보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상대가 싫다고 하면 포기하면 돼요. 결과를 얻으려면 그만한 노력을 해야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찾아와서 친구하자고 말을 먼저 건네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런 것을 바랐다면 질문자가 욕심을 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막연히 앉아서 하늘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바라고 있지만 말고 필요한 것을 얻으려면 내가 노력을 해야 합니다. 노력을 해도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포기하면 됩니다. 그렇게 좀 바삭바삭하게 인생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엠지세대는 바삭바삭하다고 하던데 질문자는 왜 그렇게 끈적끈적해요? 저는 욕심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트러블이 생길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고 힘들더라고요. 아마 과거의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가슴이 답답할 정도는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안정제를 조금 먹으면 훨씬 덜 답답합니다. 옛날에는 감기 정도는 병이라고 취급을 안 했는데 요즘은 감기에 걸리면 곧바로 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거나 약 처방을 받아서 먹으면 금방 낫잖아요. 그냥 내버려 두어도 낫기는 합니다. 그러나 치료를 하면 조금 더 빨리 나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면 훨씬 낫습니다. 상대를 인정해야 하는데 인정을 안 하려고 해서 생긴 병입니다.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자유를 좀 인정해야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사는 것은 그들의 자유예요. 내가 그들의 무리에 끼고 싶은 것도 나의 자유이듯이 그들이 나를 그들의 무리에 안 끼워주는 것도 그들의 자유입니다. 상처를 받을 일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면 본인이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치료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